정하부동산이 간다. 정하부동산TV 박정하 인사드립니다. 전라북도 전주시 금상동에 위치한 임야 약 3천여 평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도로 평지보다 약 표고가 5m 이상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이라든지 물류창고라든지 이런 용도로 다양한 용도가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에서 동전주 IC까지는 1.5km 거리에 있고요. 전주역까지와 완주 IC 등이 주변에 있는 토지입니다. 자연녹지, 특히 자연취락지구로서 지목은 임야, 면적은 3,180여 평이 되겠습니다. 진입로 앞에 500년 된 우물에 대한 유래가 적혀있는 비석이고요. 우물에서 맑은 물이 솟아나와 동네를 흐르고 있습니다. 자, 입구에 이런 우물이 있다는 것은 아주 큰 행운이죠. 입구와 진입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마을 안쪽에 멋진 전원주택들이 잘 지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토지 모양이 마치 신발 같아 보이죠. 소양, 진안 가는 대로변에서 270m 거리에 위치해 있는 아주 교통이 편리한 곳에 있습니다. 주변은 시골 마을과 전원주택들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전주 시내 방향과 대로변에 있는 공장, 창고 등도 보이고 있습니다.
토지 뒤쪽에 표고가 약 10m쯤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뒤에는 높고 앞쪽은 낮아서 조망이 아주 잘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지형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앞쪽은 낮고 뒤쪽은 약간 높은 지형으로 되어 있죠. 자, 토지 진입로의 모습이고요. 전원주택단지와 창고, 공장용지 등으로 개발하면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임야 잘 보셨습니까? 자, 이 토지가 궁금하신 분은 정하부동산TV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